집에 들어갑니다. 과연 아빠가 CCTV를 보고 왔을까요? 저를 발견했을까요? 다녀오십니다.
누구야?
나 등장과 동시에.
예 언니.
일단 지금 집에 엄마밖에 없거든요. 아빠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엄마밖에 없으니까 그냥 엄마한테 먼저 말을 하겠습니다. 아자 아자 파 파이팅.
닿은 거야 어디에 이렇게 반반한 면에 닿은 거라고.
응. 그게 나였어, 아빠.
그래 이제 범인을 잡았네.
<laughs> 아빠 그렇게 애쓰게 찾았던 범인이 나였어.
뭐 애쓰게 찾아 아직 안 찾았는데 나는 이제 가 CCTV 봐야지.
안 돼, 나야. 아니, 근데 아빠 알고 있었네, 그러면?
아 그런 거 같았어. 이거는 분명히 누가 와서 받은 건 아니야.
어, 어,
그거는 알아. 너는 내려갈 때 백밀러를 문을 열고 여기 뒤에를 보면서 천천히 내려가.
어. 문을 열고 가라고? 아, 창문?
창문을 열고 천천히 내려가야 네가 다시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거야.
놀래라. 아, 아, 나 문제 하나 다 찍혔네.
아빠가 되게 속상해 하더니만 잘했다 가스나야.
어,
바로 너네.
속상해 한 게 아니고 속상해 한 게 아니고 이거는 차가 와서 박은 게 아니라서.
어,
에이구 그때 아빠 그자.
어.
아이씨 누가 일어나서 씨.
나, 나였어, 아빠, 그게.
CCTV 확인해야겠네 이래서 하면서. 아이씨 새끼.
근데
나였어.
아 뒤꿈치가
다행히 그
어,
시간 안
노란 것만 묻어 있지 찌그러진 데는 저 손가락 한 마디 딱 그 정도.
어, 응.
에이 소희가 그랬더니 숨겠다 확인했지. 이랬을 거 아니. 어 많이 찌그러졌는데.
아니, 찌그러진 건데 어떻게 찌그러진 거지?
그거 돼 있, 돼 있어.
되면서 밑에 그좀뭐 티 나왔겠지 그러면은.